안녕하세요. 몸치탈출연구소장 와이진입니다. 엔시티 일이칠이 질주로 십일 개월 만에 컴백하는 날, 아주 재미나게 리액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시작할게요. 와우, 어, 처음부터 너무 섹시하게 등장하는 거 아니야? 어, 손, 예. 어, 컬러감이 굉장히 다채롭네요. 예. 헤어, 아. 어, 네온 컬러가 굉장히 많아요. 오, 헤어 완전 늑대 같아, 늑대 소녀야. 어, 예. 음. 어, 와우. 와, 의상 보세요. 와, 엄청 화려합니다. 전에 삼 집 때는 레드 컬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네온 컬러가 굉장히 많아요. 어, 예, 시각차 안무 좋아. 어, 질주, 질주. 노래 제목하고 똑같이 완전. 어! 요즘 진짜 손가락 안무가 정말 많이 나와요. 우리나라 엠지세대들은 치매 걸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예. 어, 이번에 되게 섹시한 것 같아요. 되게 섹시해요. 춤도 그렇고 이미지적으로도 그렇고 캐릭터가 굉장히 성숙하고 섹시한 이미지가 굉장히 많아요. 컬러감이 굉장히 다채로워서 엄청 화려해. 어, 섹시해. 어이, 아, 섹시해. 어. 어. 음. 다 같이 따라할 수 있는 안무들이 진짜 많죠, 요즘. 손가락 안무 특히나. 아. 엔시티만의 그 힙합 비트가 항상 나는 그게 너무 좋아요. 굉장히 파워풀하거든요. 어, 네온 컬러 역시나. 이게 다 땀 뚝뚝 흘리면 엄청 섹시하다고. 어? 저 웃음에 저는 느꼈어.
음악하고 완전 몰입되는 저 컬러가. 와우, 이게 와, 온몸의 네온 컬러가. 와, 예. 와, 대체적으로 진짜 너무 섹시하다. 엔시티가 너무 성숙해진 것 같아요. 핑크 컬러, 원두 컬러. 저번에는 레드 컬러가 굉장히 많았는데 온몸의 지민이 완전 네온 컬러가. 아, 귀여워. 태형 씨는 진짜 실제로 봤지만은 진짜 잘생겼어. 어, 예. 엔시티 일이칠이 펀치 때도 그 레이싱 옷을 입고 뮤비에 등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도 레이싱 느낌이 비슷하게 나지 않을까라는 그 염두가 싹 사라지는 뮤직비디오였습니다. 엔시티 뜻이 Neo Culture Technology, 이름답게 굉장히 다양하고 색다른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주는 그룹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배스킨라빈스보다 더 맛있는 맛집 중에 맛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엔시티는 무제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무제한 속에서 나오는 무궁무진한 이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룹은 우리나라에 과연 몇 명이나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굉장히 쿨하고 섹시하고 파워풀하고 엔시티 안무 자체가 원래 빡세, 졸라 빡세, 완전 빡세. 이거 해본 사람들은 알 거야. 영어부터 스티커 모든 안무 자체가 힘, 파워풀을 자랑하는 퍼포먼스 그룹이거든요. 와, 마찬가지로 이 질주, 와우, 완전 질주, 고속 질주. 대신에 손 안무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다채로워졌어요. 요즘 되게 유행이죠. 우리 엠지세대들은 치매 걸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손 안무를 많이 하게 되면은 뇌가 활성화가 되거든. 자, 이 안무 또한 몸치탈출연구소에서 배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바로 여기 따라오세요. 같이 챌린지 함께해요. 온 국민이 춤을 쉽고 빠르게 배우는 그날까지 몸치탈출연구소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